자, 2인 삼각이고요.
그럼 제가 현수야, 내가 방향키 할게.
이거 어떻게 하지?
응?
미션은 좌상단에 있습니다. 네, 미션은 좌상단에 있고요.
아, 네.
한 분은 컨트롤 키, 한 분은 이쪽. 네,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네.
이거.
저거 해야 돼? 오! 자, exceed 쓸 때마다
박윤 선수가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라고 해야 되고, 네모네모 부스터.
인터뷰 때 근데 죄송한데 살짝 울먹이면서 해주셔야 돼요. 그때 그 감정 그대로.
근데 그러면 저는 방향키랑 exceed 둘 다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요, 여기서 누르실 거예요. 그럼 그때마다 예, 눌러주실 거예요. 네, 그다음 박현 선수는 부스터 쓸 때마다 네모네모 부스터 해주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
용광로에서 잘했던 거 그 기억 해주시면서 박윤 선수는 필히
네.
네.
눈가가 촉촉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laughs> 마지막에 저 멘트를 했을 때처럼.
아, 네.
안 그러시면은 R키 눌러요, 저희는.
알겠습니다.
R키 누를 거예요. 자, 준비되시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맞아요. 다운이 부스터 홍익시드 그때 했던 그 느낌이에요. 예. 저희가 기록이 3분 44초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직진.
부스터 exceed 쓸 때 해주셔야 돼요.
네.
여기, 오케이.
Exceed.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
안 되죠.
죄송해요.
아!
네모네모 부스터.
현수야, exceed는 그냥 쓰지 말자.
네. 네, Exceed요.
Exceed 쓰셔야, 프릭시드인데 안 쓰.
보자. 팀전 아니 말을 하고 써야지.
이거 큰일 나.
네모네모 부스터.
그쵸, 그쵸.
프릭시드 찾는데 안 쓰시면 R키 누릅니다.
쓰지 마.
형, 할게요.
아니, 하지 마.
네모네모 부스터.
하지 마. 하지 마. 대기.
안 쓰셨기 때문에 부스터를 안 쓰셨죠?
아니, 현수야, 그냥 가보자. 일단 가봐. 눌러.
지금?
응.
네모네모 부스터.
<laughs> 프릭시드인데요.
뭐야? 프릭시드요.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
네모네모 부스터. 네모네모 부스터. 네모네모 부스터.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
네모네모 부스터.
뭐하냐, 너네.
네모네모 부스터. 네모네모 부스터. Exceed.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
네모네모 부스터. 네모네모 부스터.
왜 이렇게 빨라, 기록. 잠깐만, 이렇게
네모네모 부스터.
글로 간다고? 자, 그렇다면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
네모네모 부스터. 네모네모 부스터.
아, 미치겠네 진짜. 네모네모 부스터.
<laughs> 아니, 이렇게 차분하게 한다고?
안전하게.
오케이.
아, 여러분,
네, 네모 네모
안 하셨는데? 네.
네모네모 부스터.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
아, 죄송한데 눈가가 안 촉촉해지셔가지고.
저 지금 촉촉한데?
그니까요.
눈가 촉촉해. 지금 눈가 촉촉해요?
울 것 같아요.
잠깐만, 클로즈업 잡아. 지금 눈가가 촉촉해요, 실제로 지금.
울 것 같아.
달리지 마세요.
눈가가 촉촉해요, 지금.
자, 아니요, 달리지 마세요.
박인수의 눈가가 촉촉합니다.
오, 울려 한다.
지금 촉촉해요. 자, 팀전은 뭐라고요?
팀전은 박인수의 시대다.
진짜 좀.
들어가세요.
네모네모 부스터. 아, 이거 예, 2분.
아! 나이스. 아!
우리 박현수와 박인수 선수의 기록은 어떻게 됐는지 명예전당 보여주세요.
야, 나이스.
아! 나이스.
근데 이렇게 빨리 할 줄은.
와, 이건 상상도 못했다. 2분 16초 875로 이번 시즌 갑불뿔 1위 축하드립니다.
와!